대세니까.
<laughs> 뭐래. 자, 이번 판 젠야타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용히
어 뭐야? 아, 오른쪽에 아 뭐야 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와, 쟤 잘 쏴.
아, 맥크리까지 있네.
다 죽네.
위에 맥크리요, 라인님.
나가자마자.
이거 우리가 너무 탱커들이랑 따로 갔어.
잠깐 틀어졌을.
혐이다, 맥크리 진짜.
오. 바스티온.
왜 맞은 거야, 나? 아, 바스티온 있네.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나이스.
바스티온 컷.
보영티!
아
뭔 소리야, 이거.
집 오른쪽에 리퍼 있어요.
네.
의심의 그림자가
아! 뒤에 왔다 리퍼. 저 끊김.
어, 맥크리.
보건 왼쪽 집 안에 있어.
집안에?
음, 리퍼.
아, 나.
보였지 방금.
역경은 변화의 길.
어. 맥크리 뒤쪽 건물 안. 맞나?
발코니 나왔다. 발코니 나왔다. 발코니 발코니 발코니.
맥크리 어딨어?
잡았다.
맥크리래. 리퍼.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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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죽였어 죽였어.
아이고.
한존 좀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전 세로로 화살을 드는 거 좋은데요?
어, 힐 좀 주세요.
궁극기가 준비되어
이 층에 위도랑 메르시. 아, 이거
잡았어요 위도우.
써야 되겠다.
나 궁온 들어갈게요.
오케이.
고요를 채워가시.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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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젠야타 공님 살렸다 미친.
아 이런 미친.
여기 위쪽에 솔저 있는데?
메르시 못 잘랐다.
너무 늦게 왔어. 직.
뭐야 레이시 플루토 튕겼어.
응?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
서브팅이래.
나도 아까 전에 서핑해서 반전하더라.
근데 플레이하고 있던 사람이 튕기네. 자,
아, 뒤 뒤치기 들어온다. 트레이서 잡았다.
겸손을 배우시. 그대야말로 수의 적이
개피!
바스티온 궁.
개피 개피 개피.
오케이. 땄어요, 땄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목표 포착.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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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죽어, 죽어, 죽어.
거점 하나가 되고
너나 죽어, 석양.
석양, 석양, 석양.
하하, 왜 내 뒤야, 왜.
거점을 취하는 중 함께해 주시오.
안돼. 와, 나 오금 됐다. 오금. 순간적으로.
오금이 뭐야? 오금이 저려 불었다고?
금메달 다섯 개. 어, 그런 거야.
자발은
발박스님, 디디디디디, 아이고.
야, 나 이거 안 돼!
아요, 둘 다.
아,
일어났어요. 아이고, 일어났어요.
나 계속 죽어. 그 집안에 리퍼.
아. 형, 형, 면상, 면상 앞에! 리퍼!
아유,
어,
반복이야말로
야, 형한테
아, 귀여워.
완벽에 이르는
면상이라니, 씨.
급했어, 나도.
면상 앞에 리퍼.
아니, 급했어, 급했어.
누구 한 명 또 나갔는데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바스티온 부활.
잠깐 밀어봅시다 밀어봅시다. 무슨 테니까. 왼쪽에 바스티온.
어, 디디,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 바스티온 궁 썼다, 궁
아까 그분 나갔네.
아!
썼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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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트레이서.
나는 완벽했어.
이런, 아.
어, 안에, 안에, 안에 리퍼, 안에 리퍼. 리퍼 컷.
리퍼 컷.
우리 탱커님들하고 갈라, 뭉치자.
아, 나만 죽네. 옥상에 맥크리.
어, 라인님, 라인님 정면.
근데 차를 막는 힘이 좀 부족한데 상대가 탱커가 없어가지고 계속 차에 붙으면 이길 것 같음.
역경은 변화의 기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맥크리 옆치기.
안 죽네.
왼쪽에 맥크리 있다, 왼쪽에. 차 뒤에.
어. 아이고, 나 죽는당. 갈 곳이 없당.
맥크리 건물 안에. 구멍님 맥크리 건물 안에.
내 안에 혼돈이 있어.
아,
오.
아, 트레이서 진짜.
아, 정말.
와, 짜증난다.
트레이서 못 잡지 싶다.
진짜.
트레이서 못 잡았지 그거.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땄어요, 땄어요.
궁이지롱.
돌려.
저 궁 쓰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이거 목소리 들리자마자 끈.
따따따따따.
어우.
My God.
발할라를 향하여.
예.
야, 오늘따라 제나사들이 왜 이리 센 거 같지?
아이고. 아이고, 바로 앞에. 오른쪽에 위도우요.
조, 조준경. 왼쪽에 바로 메르시.
어우. 맥크리 뒤로, 뒤로 가요.
인간으로서
아이고, 석양, 석양. 아이.
평온을
<laughs> 나 살았다.
의심의 그림자가
왜 자꾸 나만 쏴.
밀어요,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요.
나,
궁극기가 준비되어
아, 개 아깝네. 스나 쐈나? 아, 스나 쐈네.
우주와 하나가 되시
자, 다 들어가세요. 제가 궁 씁니다.
나 궁원.
들어가자마자 오른 오른쪽 위 조심하세요.
들어가세요.
오른쪽 위. 오른쪽 위에 스나 있습니다 지금.
예헤.
아이고.
젠야타 궁이에.
어!
아, 리퍼 마무리. 아, 안됐다. 이거.
석양이 좀 여기.
아, 지금 바로 끊겼네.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메르시 씨.
라인님 그냥 바스티온 보이면 갖다 박아주세요, 라인님이.
조화의 길을
어, 리퍼 위, 리퍼 위에.
아, 진짜 개짱나.
어우, 마이. 공원, 공원.
어우, 맥크리, 씨.
발할라를 향하여.
맥크리 뒤에!
하이.
일어나세요.
의심의 그림자가 적들이 돌아왔어.
왜 저게 살아나지 않지?
아, 아깝다.
다 죽었네.
이게 스나도 성가시고 저것도 성가시고 성가신 게 너무 많네.
와, 맥크리!
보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혼자 가지 말고. 일단 살아있어.
아, 살려줘!
어, 맥크리 뒤에! 뒤에 맥크리요!
독 걸리면 근데 뭐야?
잡음.
아, 뭐야.
독덧 걸리면 뭐야?
그 데미지 약간 달어. 약간 한 삼십인가 사십인가 달어.
저 살아갈게요.
삼, 삼,
<laughs>
바스티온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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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지나? 아, 너무 아까운데?
아이, 설마 죽겠어.
보건 바로 앞에.
미치겠네.
저거 오자마자 머리 노리고 한 대 쏘면 바로 잡아.
아, 죽겠다.
몸을 비벼야 되는데 비빌 수가 없다, 바스티온 때문에. 아이고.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안돼!
추가 시간! 일단 거 없고요.
또 졌으니 한 번 더 하는 거야?
아, 개 쌍막.
<laughs>
진짜 이깁시다. 아, 개짱나네 와.
아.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훌륭하군.
아, 아깝다. 작은 메달이었는데. 아, 이걸 지네.